올해 명절을 보내는 모든 이 나라 백성들에게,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에게, 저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임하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명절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명절의 끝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명절 동안에 가족들과 함께 서로 사랑을 나누고 마음을 같이 하고 뿐만 아니라 서로 편견을 갖지 아니하고 차별하지 아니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과 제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거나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야 될 텐데, 이제 구정명절이 지난 또 다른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과 제가 우리 인생에 만나는 또 다른 문제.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는요, 밖에서 내게 들어오는 트라이얼, 시련이라는 문제가 있고, 내 안에 죄성, 욕심 때문에 나오는 temptation, 유혹이라는 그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시련이라는 문제는 여러분과 제가 어려움을 기쁘게 여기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 결과를 바라보고 잘 끝까지 이뤄내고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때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그런 권면의 말씀이 하나님께 있었다면 여러분과 저에게 찾아올 수 있는 temptation, 우리 안에 있는 욕심으로 말미암아 욕심이 잉태한 즉 그런 말씀 있잖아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이 낳느니라. 유혹에 대한 말씀들을 오늘 이제 명절을 보내는 이 벽두에 여러분과 제가 다시 한번 내가 이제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동참하는 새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유혹의 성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 1장 13절 제가 한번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여기 13절에 나오는 시험은요, temptation, 유혹이라는 단어로 바꿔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유혹이라는 것은요, 첫째로 누구에게나 올 수 있다. 이걸 여러분과 제가 명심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나이에 관계없습니다. 그 사람이 많이 배웠느냐 안 배웠느냐도 관계없어요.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느냐 그거도 관계없어요. 어느 때든지 올 수 있는 게 유혹이다. 이걸 여러분과 제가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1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시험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유혹하시는 분이 아니다. 유혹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유혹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마귀에게서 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마귀 사탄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 다른 경로가 있다면 우리 자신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넘어뜨리는 원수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이에요. 마귀의 함정과 내 안에 있는 욕심, 죄성, 호기심 이런 것들이 서로 마주쳐서 일어나는 것들이 유혹이에요. 그래서 유혹의 성격이 무엇이냐? 유혹은 누구나 어느 때든지 올 수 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유혹은 아니다. 누구에게서 와요? 사단 마귀로부터 오고 세상으로부터 오고 우리 자신으로부터 온다 하는 사실이에요.
세 번째, 이 유혹의 세 번째 성격이 있다 그러면요, 유혹이라는 것에도 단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정을 거쳐가면서 진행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과정이 있다면요, 보는 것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다윗이 사무엘서에 보면요, 어느 날 전장에 나가지 아니하고 늦게까지 자고 일어나서 지붕을 거닐다가 목욕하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유혹의 제 첫 번째 단계는요, 보는 것과 듣는 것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는 것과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과 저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굳이 나쁜 것만 보는 사람이 있어요. 또 나쁜 것만 듣는 분이 그런 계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쓰레기를 보고 쓰레기를 자꾸 귀에 넣으면 마음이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유혹의 제 첫 번째 단계는 보는 것과 듣는 것을 통해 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면 안 돼. 이런 건 못 볼 것이야. 다윗이 그랬다면 내가 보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이거 보면 안 되지. 그 자리에서 끊어버려야 되는데. 이런 걸 들으면 안 되지 하고 그걸 끊어버려야 되는데. 그것이 야동이 됐든 그것이 잘못된 아주 사단적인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든지 음악이든지 그런 것들은 과감히 거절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 보고 듣는 것을 계속하게 되면 어떤 일이 오느냐? 이것이 여러분과 제 머릿속에 새겨집니다. Memorize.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참 괴로운 일입니다. 잘못된 것을 보고 잘못된 걸 자꾸 듣게 되면 내 머릿속에 저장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단계에 가면 그 저장된 것을 꺼내서 되새기게 되는 거예요. 상상하는 겁니다. 벌거벗은 밧세바를 상상합니다. 그럼 네 번째 단계에 어떤 일이 생겨지나? Desire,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욕구.
이러면 안 돼. 하나님께서 다 아신 내가 이러면 안 돼 하면서 돌이켜야 되는데 자꾸 상상하고 거기서 전진해서 어떻게 해요? 마음속에 품으면 마치 새가 어미 품에 새끼새가 들어가듯이 자기의 마음속에서 새겨진 것을 자꾸 상상하고 그러다 보면 desire, 욕구가 생겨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결정합니다. 마음속에 다 결정이 돼버려요. Decision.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 부하를 보내죠. 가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데리고 와라. 그리고 마지막 단계 여섯 번째는 어떻게 되죠? 행동하는 거예요. 이 일을 저지르는 거죠. 그래서 밧세바와 동침하게 됩니다. 이것이 유혹이 진행되는 단계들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사단과 세상과 죄성을 가지고 있는 자신, 우리에게 속게 되는 그런 과정이 무엇인가? 보고 듣는 것, 머릿속에 놓고 자꾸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상상하는 것, 더 나아가서 그것을 desire, 욕구가 막 오게 되는 것, 그런 자리에 벌떡 일어나 행동하는 것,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 여러분, 언제 돌이켜야 할까요? 보고 들을 때 돌이켰다면 너무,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지만 늦을 때는 없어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가 가장 빠른 때예요. 유혹은 어느 때나 어떤 사람에게나 찾아오는데 그 유혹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죄성을 가진 나에게서 오고 저 세상으로부터 오고 사단에게서 오는데 이 유혹에는 단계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보고 듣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그 욕구를 갖게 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그 어떤 단계든 여러분과 제가 돌이켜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잘 돌이켜지지 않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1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쉽게 말씀드린다면 여러분과 제가 유혹에 빠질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유혹을 물리치고 여러분과 제가 그 길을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성경은 말해줍니다. 비참함을 생각해라. 죄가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가져온지를 생각해 보세요. 다윗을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가 죽잖아요. 그리고 그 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합니까? 그 이스라엘 나라의 충신이었던 우리아가 전쟁터에 죽게 되죠. 죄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온다. 죄를 왜 짓느냐? 죄에도 락이 있어요. 잠깐이지만. 하지만 잠깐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그러한 결과가 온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명심, 더 명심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과 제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16절, 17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러분, 16절과 17절의 말씀 보니까 사랑하는 형제들, 믿는 사람들도 유혹에 빠져 넘어진다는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과 제가 세상 모든 것에는 다 변함이 있어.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유혹에 빠져서 허우적거려서 처참한 모습으로 여러분과 제가 길을 걸어가도 그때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비참한 결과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변함없이 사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셔. 다 보셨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물을 흘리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다시 돌이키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태양도 회전하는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오. 변함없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이 여러분과 저를 유혹에서 빠져나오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래봐도 하나님의 아들이지. 내가 아버지지. 내가 어머니지. 내가 우리 아들에게는 아버지요. 우리 아내에게는 내가 남편이요. 내가 하나님께는 믿음의 사람이지. 자기의 신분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넌 어떤 사람이니? 아버지. 넌 어떤 사람이니? 남편, 아내, 하나님의 자녀. 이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바로 오늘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희생하셨어요. 어떻게? 십자가까지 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하나님께서 대신 대가를 치르시고 여러분과 저를 사단으로부터, 죄로부터 영원히 여러분과 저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사실. 과거의 죄도 오늘의 죄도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용서하셨다는 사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첫 열매, 당신께서 희생이 되셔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셨다는 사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당신이라는 대가를 치르셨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계속해서 유혹의 그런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의 그 희생을 쓸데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린 어리석은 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이라는 것은 분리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영향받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악한 것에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그것으로부터 분리되고, 하나님 여러분과 제가 그런 존재가 되기를 이 새해는 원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느니라. 사무엘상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여러분과 저의 중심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래, 네가 그래서 그런 어린 잘못을 범했지. 난 다 안다. 이해한다. 그래도 난 너를 사랑한다. 이러니 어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여러분과 제가 유혹에 계속 빠져서 허우적거리겠습니까? 유혹은 앞으로도 올 수 있습니다. 그 유혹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과 사단이 영향받은 세상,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죄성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유혹은 단계가 있는데, 그 계단이 있는데, 그것이 듣고 보는 것, 생각하는 것, 상상하는 것, 결정하는 것, 행동하는 것, 그런 과정을 거쳐가는데 늦는 법은 없어요. 어느 곳이 됐든 빨리 돌이키십시오. 그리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하나님 앞에 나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지, 나를 위하여 피 흘리신 그 하나님 놀라운 그 사랑 앞에 내가 어떻게 응답할지 여러분과 제가 다시 결단하고 살아가는 이 새해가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셔서 저도 이 자리에 있고 또 이 말씀을 듣는 많은 사람들도 아직 이 세상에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러한 거룩한 모습을 회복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